고맙습니다. 계속해서 본격적인 세션을 시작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유익한 강연이 준비가 되어 있는데요. 성모진 안과 박진형 대표 원장님을 모시고 근시 억제 왜 빨리 시작해야 하는가라는 주제의 강연을 이어서 가도록 하겠습니다. 박진형 원장님께서는 현재 가톨릭 의과대학 서울 성모병원 안센터에서 망막 전임의를 역임하셨고요. 현재 가톨릭 의대 안과교실 외래 교수 그리고 성모진 안과 대표 원장님으로 활발하게 진료하고 또 연구 활동을 이어가고 계십니다. 그럼 첫 번째 세션 박진형 원장님을 큰 박수로 무대로 모셔보겠습니다. 박수로 환영해 주시기 바랍니다.
안녕하세요. 박진영입니다. 제가 오늘 말씀드린 내용은 요즘에 나온 최신 지견들이나 아니면 가끔 이제 환자분들이 와서 물어볼 수가 있잖아요. 우리한테 도대체 근시는 왜 생기는 건지에 대해서 우리가 그거에 대한 어떤 정확한 답을 해주고 여태까지 밝혀진 이제 사실들이 있으니까요. 그리고 이제 그 원인을 만약에 우리가 알 수 있다면 그것을 해결해서 근시의 진행을 억제하는 그런 치료를 할 수 있지 않을까 해서 이제 이 모든 과정들이 이루어졌다고 생각을 하고요. 그래서 오늘은 제가 그에 관련된 최신 지견들에 대해서 말씀을 좀 드리고자 합니다. 일단 우리나라의 경우부터 생각을 해보면 지난 한 20, 30년간 근시 환자가 폭발적으로 늘어났죠. 이제 어린 아동들에서 근시가 굉장히 많이 생겼는데 가만히 생각해 보면은 인종도 그대로고요. 그리고 시간이 뭐 몇십 년이긴 하지만 그렇게 긴 시간이 지난 것도 아닌데 도대체 뭐 때문에 이렇게 근시 환자들이 폭발적으로 늘어났을까? 그 고민을 이제 할 수밖에 없습니다. 그런데 여기서는 이제 생활 환경적인 요인을 고려하지 않을 수가 없어요. 다들 아시다시피 소아청소년기에 예전에 비해서 이제 근거리를 생활하는 시간도 많이 늘어났고요. 그리고 실내 활동도 굉장히 많이 늘어났죠. 그래서 여기 보시다시피 이제 이거는 Ophthalmology 저널에 게시된 이제 근시 유병률 연구인데 전 세계 인구는 25년 뒤에는 100억 명 정도를 이제 도달을 하게 되고요. 근데 그 중에 절반 가량, 그러니까 50억 명 정도가 이제 근시 환자가 될 것으로 예상이 된다는 거죠. 그리고 이 표에 보시면 대충 숫자가 써 있지만 아시아 지역의 어린이들이 특히나 근시 발생이 많이 늘어날 것으로 그렇게 예상이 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속한 이 지역과 국가에서 그만큼 근시가 사회적인 화두로 떠오르고 어떤 질환으로서 근시를 우리가 인식하고 우리가 그것을 치료하는 데 기여를 할 수 있다는 얘기가 되겠죠. 그리고 이제 우리가 보통 마이너스 6디옵터 spherical diopter 이상을 이제 고도근시라고 하는데, 고도근시의 경우를 그냥 단순히 전 세계 명수로 봤을 때 2030년에는 1억 5천 명 정도, 그리고 2050년에는 5억 명 정도가 이제 고도근시에 육박할 것으로 예상이 되고 있습니다. 보통 이 고도근시란 것은 굉장히 안 좋은 수밖에 없는 게 해부학적으로 봤을 때 안축장이 길어지면서 망막이 얇아지게 되죠. 근데 망막이 얇아진다는 얘기는 주변부 망막이 얇아지면 망막의 열공이나 찢김이 발생할 수 있기 때문에 그로 인해서 망막 박리가 진행될 확률이 올라가게 되고요. 그래서 표에서 보시다시피 망막 박리는 마이너스 5.25에서 마이너스 7디옵터에서는 22배, 마이너스 7디옵터가 초과되면 44배 이상 그 유병률이 올라가게 됩니다. 그리고 이제 중심부의 황반부가 얇아지기 때문에 그 아래에 있는 해부학적 구조물인 맥락막에서 신생혈관이 자라 들어올 수 있게 되는데, 그것 때문에 근시성 황반변성이 발생을 할 수가 있어요. 그래서 그것도 보시면 숫자로 표현을 했을 때는 약 40배 이상, 그리고 마이너스 7디옵터 이상에서는 고도근시에서는 127배까지도 그 맥락막 신생혈관이 발생할 확률이 높아집니다. 보통 우리가 황반변성이라고 하면은 노인분들, 연세가 50대, 60대 된 분, 그런 연령 관련의 습성 황반변성만 생각을 하는데, 이 근시성 황반변성의 무서운 점은 그 신생혈관이 생기는 기전 자체는 똑같은데 젊은 환자들, 예를 들어서 19세나 25세에서도 얼마든지 이런 위험한 질환이 생길 수가 있다는 얘기죠. 그 외에도 이제 후낭하 백내장이라든가 아니면 뒤쪽에 시신경이 해부학적으로 시상판 자체가 굉장히 얇아지고 취약해지기 때문에 고도근시 환자에서는 녹내장 발생 확률도 높아지게 되고요. 근데 여기서 한 가지 더 주목해야 될 점은 뭐냐면 마이너스 1디옵터에서 마이너스 3디옵터 저 정도 그냥 저도수의 근시는 그럼 우리가 그냥 간과해도 되느냐? 아니라는 겁니다. 여기 숫자가 나와 있듯이 각종 이 심각한 질환들이 저도수의 근시에서도 2배에서 3배 정도 더 증가를 하게 되기 때문에 근시란 것은 어린 나이일수록 그리고 도수가 낮을 때부터 우리가 적극적으로 치료하고 관리를 해줘야 된다는 이야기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여기 보시다시피 이제 근시의 원인, 요인을 분석하고 있는데 유전적인 요인, 환경적인 요인, 그리고 광학적인 요인으로 나눠서 생각을 할 수가 있습니다. 유전적인 요인을 보시면 일단 가족력, 부모님이 근시를 가지고 있느냐가 굉장히 중요하겠고, 인종, 특히 우리 한국인들이 근시 유병률이 굉장히 높습니다. 그리고 언제 근시가 발생했는지 그 나이, 그리고 근시 관련 유전자들도 밝혀지고 있고요. 환경적으로 봤을 때는 실내 활동하고 근거리 작업이 늘어나는 것이 근시 발생을 유발한다라고 보고가 되고 있습니다. 광학적으로는 이제 조절 렉라는 개념과 그리고 망막의 주변부 원시성 defocus, 이 개념들은 제가 조금 이따가 뒤에서 자세히 말씀을 드리겠고요. 그리고 안경의 저교정도 근시 진행을 시킬 수가 있습니다.
자, 일단 부모의 가족력. 우리가 이제 평상시에도 애기들이 혼자 오진 않잖아요. 이제 부모님하고 같이 왔을 때 부모님이 궁금해서 이렇게 물어보실 수가 있죠. 내가 근시가 있고 아니면 뭐 아빠가 근시가 있는데 얘는 얼마 정도 이제 근시가 생길 확률이 있나요? 지금 당장은 만약에 근시가 없다고 치더라도요. 그럴 때 우리가 이제 정확하게 얘기를 해줄 수 있는 근거 논문들이 있습니다. 연구에 따르면 아이의 근시 발생 위험을 이제 odds ratio라고 비율로 표시를 하는데, 부모 중 한 명이 근시일 때는 약 3배, 그리고 부모 모두가 근시일 때는 약 7.8배 정도 남들에 비해서 근시 발생 확률이 높아진다라고 이야기를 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 표에서 보시다시피 이제 근시가 어린 나이에 발생할수록 또 진행 속도가 빨라지고요. 그리고 어린 나이에 근시가 생기면 우리가 모두 아시다시피 한 만 15세에서 17세가 돼야지만 근시 진행이 끝나기 때문에 그 노출되는 기간이 길어지게 되겠죠. 그래서 그 악화되는 정도가 심해지게 됩니다. 그래서 고도근시가 될 확률 자체가 높아지고요. 7, 8세, 만으로 7, 8세 초등학교 입학 연령에 근시가 발생한 경우에는 50% 이상이 고도근시로 진행한다는 연구 결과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이제 근시의 진행 속도를 분석해 보면요. 근시 진행은 만 10세 미만에서 가장 빠릅니다. 그리고 고도근시에서 더 빠르게 진행을 하고요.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고도근시라는 것은 이제 안구의 내부, 망막과 그리고 시신경의 여러 구조물들이 약해지기 때문에 그에 따라서 여러 가지 심각한 시력 손상으로 이어질 수 있는 시각장애 질환들의 위험성이 높습니다. 인종과 성별에 따라서도 근시의 차이를 보이는데, 연구 결과 아시아 어린이가 유러피안보다 근시 유병률이 더 높고요. 여자 어린이가 남자 어린이보다 근시 진행 속도가 더 빠른 것으로 보고가 되었습니다. 근시란 것은 성장기에 안축장이 길어지면서 공막이 이렇게 늘어나게 되는데, 시신경 구조에 있는 그 공막은 해부학적으로 그 구조가 단단하지 않기 때문에 특히나 뒤로 더 볼록하게 돌출되게 돼요. 그런데 이제 그거에 관여되는 여러 가지 유전자들이 밝혀지고 있고요. PAX6가 유전자 같은 경우는 이제 우리 발생 과정 자체에 관여를 하는 유전자들이고, 그 아래에 있는 유전자들도 이제 근시의 안축장의 길이, 성장에 관여를 해서 근시 발생에 관여를 하는 유전자라고 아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제 그래서 좀 여기서부터 좀 우리가 이제 개입할 수 있는 그런 환경적인 요인들에 대해서 설명을 드릴 건데요. 근시 진행과 연관된 그런 환경적인 요인, 그거를 이제 대규모로 다양하게 이제 연구가 진행이 됐는데, 그 중에서 이제 과학적으로 의미가 있다고 밝혀진 것들을 보시면, 이제 아이들의 경우에 이제 대규모로 통제를 하면서 생활 환경 자체를 관여하는 것이 좀 어렵긴 해요. 그런데 중국에서 6개 학교에 952명 아동을 대상으로 3년간 연구를 진행을 했습니다. 그 결과 만 6세에서 애들을 40분 동안 추가 야외 활동을 더 시켰더니 근시 발생률이 23% 감소했다라고 보고가 되었습니다.
그리고 이제 리뷰 논문에서 보시면 어린이의 이제 야외 활동 시간은 늘어날수록 근시 발생 자체는 좀 줄이더라. 그런데 이미 근시가 생긴 어린이들, 그 경우에는 야외 활동을 계속 하더라도 이것이 뭐 더 억제되거나 하는 효과는 떨어지더라. 그러니까 결론적으로 얘기해서 근시가 아직 생기지 않은 어린이들에게는 야외 활동이 굉장히 효과적일 수가 있지만 이미 근시 생긴 어린이들 같은 경우에는 야외 활동이 긍정적인 효과가 좀 떨어질 수가 있다라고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우리가 이제 어렸을 때도 뭐 어른들이 그런 말씀들 종종 하셨어요. 야, 어두운 데서 책 보면 눈 나빠져. 이렇게 말씀들을 많이 하셨는데 사실 그게 완전히 틀린 말은 아니라는 거죠. 연구 결과에서 이렇게 밝혀졌는데 대신에 이제 우리가 한 가지 부연을 해야 될 점은 근시가 진행이 되는 건 청소년기까지이기 때문에 그때까지만 이제 해당이 된다라고 부연을 할 수가 있겠습니다. 그래서 조도가 굉장히 중요한데 보시면 1000럭스 이상의 밝은 빛은 근시를 억제한다고 보고가 되고 있습니다. 우리가 이제 보통 50럭스라는 것은 굉장히 깜깜하고 어두운 극장이나 아니면 어두운 복도 등을 50럭스로 표현을 하고요. 300럭스가 되는 것이 이제 일반적인 실내 교실, 거실이 300럭스입니다. 1000럭스는 굉장히 밝게 조명이 된 교실이나 사무실, 그리고 야외로 따지면은 흐린 날인데 흐린 날의 낮 시간의 야외가 한 1000럭스 정도가 되겠습니다. 참고로 이제 10,000럭스 정도 되면은 햇빛은 있지만 이제 구름에 가려진 상태, 그 정도 야외가 10,000럭스고, 10만 럭스는 아주 쾌청한 날 한낮에 직사광선이 쬐을 때를 10만 럭스 정도가 측정이 됩니다. 그래서 어린이들의 근시 발생 예방을 위해서는 1000럭스 이상의 밝은 빛의 야외 활동을 권장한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자, 그리고 또 중요한 점 하나가 이제 근거리 작업 자체가 근시를 진행시킨다는 그런 연구 결과들이 보고되었던 건데요. 일단 스톤 등의 그 위에 있는 연구 결과를 보시면 근거리 작업 시간이 길어질수록 근시 발생의 위험이 2배 이상 증가했다라고 보고가 됐고요. 그러니까 장시간 뭐 독서를 하거나 아니면 뭐 스마트 기기 사용을 하거나 이것이 근시의 발생 자체와 어떤 양적인 상관관계가 있다는 거죠. 그런데 좀 다른 관점이 아래에는 좀 써 있는데요. 호주의 아동들을 대상으로 한 연구에서는 단순히 얼마나 근거리 작업을 오래 하느냐가 중요한 것이 아니고 얼마나 집중적으로도 보느냐가 더 중요하다라고 이렇게 발표를 했습니다. 즉 근거리 작업을 30분을 하더라도 자세가 나쁘고 그다음에 거리 조절이 안 된다면 그 자체가 위험 요인이 될 수가 있다는 겁니다. 그래서 단순한 시간 제한보다는 3, 40분마다 눈을 좀 쉬어주고 독서 거리를 적절하게 유지하고 그리고 조명 환경까지도 좀 같이 고려를 해서 이러한 교육이 필요하다는 점을 현장에서도 보호자들이나 어린이들에게 적절히 설명을 해주시면 좋겠습니다.
자, 그래서 이제부터는 광학적인 개념들을 좀 설명을 드릴 건데, 일단 아시다시피 조절 래그라는 개념이 있습니다. 조절 래그라는 걸 이제 설명드리기 앞서 이 그래프를 일단 보시면, 그래프의 X축은 조절 자극, 즉 디옵터 단위로 해서 가까운 물체를 볼 때 요구되는 조절량이 나와 있고요. Y축은 조절 반응입니다. 실제로 눈이 수행한 조절량을 디옵터 단위로 표시합니다. 가운데 중심 대각선, 이 1대1 선은 이상적인 조절 반응을 나타내고요. 자극과 반응이 완전히 일치하는 경우를 의미합니다. 근데 아래 실제로 보면 회색 곡선처럼 이 조절 반응이 나타나게 되는데, 일반적으로 자극보다는 조절이 덜한 경향을 보이게 됩니다. 그래서 이 빗금친 음영 영역만큼이 이제 조절 래그 영역으로서 자극과 반응 간의 차이를 시각적으로 보여주게 됩니다. 그래서 우리가 아시다시피 조절이란 거 하게 되면 모양체근이 수축돼서 수정체를 더 볼록하게 만들게 되고요. 그리고 이걸 조절이라 부르죠. 그런데 조절 래그란 조절의 양이 부족해져서 초점이 망막보다 뒤쪽에 맺히는 상태를 의미합니다. 그러면 상이 망막보다 뒤쪽에 맺히게 되면 눈은 뒤쪽으로 좀 더 길어져야겠네 라는 생리적인 신호를 받게 되고요. 이것 때문에 안축장이 길어져서 근시를 진행시킨다는 그런 개념이 되겠습니다.